안녕하세요.
아, 예.
어, 장목단 작가님의 원작 도둑들 오디오 드라마에서 어, 강주환 역을 맡은 성우 전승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선우 역을 맡은 성우 신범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갑작스러운 등장에 많이 놀라셨죠? 아, 예, 저희 도둑들 팀이 예, 바다즈 신규 콘텐츠의 첫 타자로 아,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 와, 아, 이게 또 신규 콘텐츠였구나.
아, 예. 예, 예.
어, 그리고 이 제작진들이 특히 좀 전해달라는 말이 있었는데요. 그 늘 그렇듯이 일 화이자 파일럿 편이라는 점, 뭐 그렇다 보니까 미숙한 점이 많을 예정이라고 이해를 좀 부탁드린다고 하는데, 어, 들으시는 분들 별로 이해 안 해주셔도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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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희가 이제 파일럿이라서 어, 저희가 좀 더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 형님은 열심히 하실 생각이 있으세요?
예, 예. 그, 어, 주어진 바 또 맡은 또 책임이 있으니까 뭐 최선을 다해서 한번, 예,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럼요. 예.
예.
재밌게 한번 해보시죠.
그렇 좋습니다.
네네네.
그 우리 범식 씨는 혹시 이 도둑들의 모든 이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남겨달라는 공지가 올라간 뒤에 혹시 대략 몇 개의 댓글이 달렸을 것 같으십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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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아, 제가 어림짐작 해봤을 때 한 오만 칠천오백삼십 개?
음. 아, 너무 너무 적게 잡았다.
<laughs> 아, 너, 아, 아, 그래요?
지금 댓글이 지금 사억 개가 돼.
그 이상으로 달렸, 달렸나요? 네.
사억 개가.
<laughs> 사억 개요?
댓글이 사억 개.
사억 개요?
거의 지금
와, 대한민국 인구수가 오천만이 좀 넘는데.
아, 그럼요. 지금 거의 뭐 어떤 그 내, 내 몸속에 이제 헬리코박터 균보다 더 많이 달렸거든요.
이야, 뭐 전 세계적으로다가. 예. <laughs>
그래서 진짜 많이 달렸는데 뭐 약간 좀 오버했고 지금 어, 정확하게 한 사백 개가 좀 넘는 댓글들이 달렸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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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그 아무래도 뭐 많이 달렸잖아요.
그렇군요. 아, 그럼요. 엄청 많이 달렸죠.
예, 엄청 많이 달렸는데.
어우. 그러면 저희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더 많은 댓글을 읽어드리기 위해 빨리, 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둑들 오디오 드라마 티저 영상에도 그 많은 댓글들이, 어, 남겨주셨어요. 한번 그 댓글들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네네네네.
네. 큰 거 왔다. 전설의 시작인 도둑들 티저 영상. 듣자마자 인생 드시가 될 거라고 직감했고 도둑들 오디오 드라마를 들으며 이건 인생 드시를 넘어 무덤 드시다. 어, 이 드시는 무조건 무덤까지 가져가야 된다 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
제 덕질 인생을 구원하러 온 도둑들 Bambada Yahe는 책임지고 평생 도둑들 해줘야 돼요. 모두 종신 도둑들 합시다. 어, 하트 하트 세 개.
어, 하트, 하트, 하트. 네네. 어우.
어, 원체 도둑들이 원체 인기가 많은 작품으로 알고 있어서 가지고 어, 네, 네, 네.
네. 그렇죠. 거의 뭐 저희 둘은 이제 그냥 인기에 편승한 거, 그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누가 해도 어디에서 뭐 이쁨 다 받았을 것 같은데.
저는 뭐 누가 해도 예, 예. 그래도 또 저희가 했기 때문에 열 사람 들을 거 한, 한 열다섯 사람 정도 더 듣진 않았을까.
예. <laughs> 그렇죠. 아이, 한 열세 사람, 열세 사람 정도.
네. 열세 사람? 아, 세, 네.
예, 한 세 명 더 들은 것 같아요.
<laughs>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빨이 있다.
예, 맞습니다.
네네네.
네, 네, 네.
<laughs> 네.
어, 그리고 다음 댓글을 한번 또 읽어볼까요?
네네네.
KBS 성우님들의 조합이라니. 역시 국민의, 아, 이런 건 약간 올드하게.
음.
역시 국민의 방송. 이것이 수신료의 가치. <laughs> 이것이 수신료의 가치. 두 분 다 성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유.
저희야말로 여러분들께서 도둑들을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아유, 감사하죠. 네네.
예.
아, 특히나 이번 작품에서는 유독 KBS 성우들이 거의 다 이제 포진되어 있었었기 때문에 네네, 좀 더 의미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쵸? 예, 그 항상 봐왔던, 이제 성우실에서 봤던 사람들과 함께 하니까 조금 더 편한 분위기, 참 편하게 녹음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저희가 아직 읽어야 할 댓글들이 많이 있어요. 어, 티저에 달아주신 댓글들은 아쉽지만 여기까지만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본격적으로 트레일러에 남겨주신 댓글들을 읽어볼 건데요. 어, 여덟 개의 트레일러 중 도둑들 파트 원의 첫 번째 트레일러부터 순서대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첫 번째 트레일러 댓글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범식님, 유유유. 하선우를 삼키셨나요? 진짜 너무 좋아요, 유유.
아,
아, 네, 맞아요.
오, 그건 어쩐지.
예, 제가 하선우를 좀 삼켜 먹었습니다.
예.
네, 구워 삶아 먹었습니다, 제가 사실.
항상 어, 그때부터 밥을 안 먹더라고요.
<laughs> 예, 맞아.
많이 배가 부르잖아요, 지금.
예, 배가 부르죠. 이제서야 소화가 좀 되고 있습니다.
예. <laughs>
<laughs> 이제 사 편은 이제 사 편 들어가기 전에 또 이게 또 이게 삼켜야죠.
아, 아, 오케이.
남은 남은 거.
좋습니다.
네.
어, 다음 댓글은 음 하나만으로 내가 메인 공이요 하고 등장하는 강주한.
네.
전설의 시작.
아, 전설의 시작.
음, 제가 그 음을 하려고 지리산 가서 제가 그 폭포 밑에서 득음을 하고 왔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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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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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득, 음을 하- 아, 아, 그래서 그런 음이 나왔구나.
<laughs> 득음을 해서 이제 그, 예, 그 음 하나 뱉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아, 근데 안 듣고 가기가 조금 예, 아쉬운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보고 이렇게 가볼까요?
예. 아, 좋죠.
어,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도대체 어떤 음이길래?
예, 어떤 의미길래?
예, 어떤 음이길래 음을, 예, 어떤 음으로 하셨길래?
과연? 음.
우와, 이런 음이었구나.
아, 이겁니다. 예, 음, 예.
와, 예, 이, 예,
약간 힘을 그렇다고 너무 주지 않고 또 너무 힘이 빠지지 않으면서도 뭔가 존재감이 있고 뭔가 그 폭포수 아래에서도 뭔가 도드라지는 그런 이제 음을.
예, 음, 네. 아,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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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나지막하지만 그 폭포수의 그 엄청난 그 소음을 뚫고 나올 것만 같은 그런 음이었습니다.
아, 아, 두 번째 트레일러에 어, 달린 댓글을 좀 읽어보도록 할까요?
<laughs> 아, 네네. 두 번, 어,
타이틀 콜 미쳤어요.
아, 그러니까요. 이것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이게 아마 형님이 하신 건가?
예. 아, 그런가요?
그럴 거예요, 아마.
어, 제작 Bambada YAHE.
아.
글 장목단 도둑들 파트 원.
어.
아,
아, 그러니까요. 이게 솔직히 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건 타이틀콜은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게 승화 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기깔나게 친다 하더라도 이 승화 형의 이 간지 멘트 이 화술은 제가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어요. 아니, 저, 더군다나 이게 지금 영상에서 이렇게 나온 거지만 저는 현장에서 직접 옆에서 들었잖아요.
아, 예.
녹음 다, 보통 이제 타이틀콜을 끝나고 마지막에 이제 따지 않습니까?
음, 예. 음.
와, 옆에서 듣는데 왜 난 저런 느낌이 안 나오지? 분명히 저런 어조를 내가 흉내를 내도 그 간지가 안 나요. 그 느낌이, 그 멋이 안 살아요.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 하고 싶어?
하고 싶어요. 하고 싶습니다.
지리산 가면 돼요.
아, 지리산.
지리산 가서, 예.
아, 지리산. 아, 폭포수 밑에서.
폭포수.
아니, 하여튼 어, 지금 다시 들어도 너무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다음 댓글. 삼 분 십팔 초. 아니, 여기서부터 너무 귀여워요. 하사장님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예요? 어, 진짜 범식님 일상연기 천재세요. 아, 하트 하트. 아, 예.
아, 이거 그러면 또 들어봐야죠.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이것도 들어보는 건가요?
예, 들어봐야죠.
너 전에 보낸 반찬 그대로 남겼지?
아니.
아,
아. 어, 새로 나온 해물라면이다.
그냥 일상 그 자체네요.
야.
예, 진짜 근데 이게 또 우리 또 하선우가 할 수 있는 또 이게 영역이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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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생활 연기 영역.
아. 음, 네.
저는 항상 좀 부러웠던 게, 아, 왜냐하면 이제 하선우 역할을 하니까 하선우 역할은 뭔가 되게 내추럴하고 좀 그런 것들이 있고 이제 좀 사람 냄새가 풍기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은데, 맞아요.
어, 뭐, 뭐, 왜, 왜요? 뭐가요? 네네네네. 아, 아, 그렇죠. 그런 장면들이 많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그렇죠, 그렇죠. 생활 연기 씬들이 꽤 있죠.
근데 강주환은 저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강주환은 뭐, 이게 뭐 임경호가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예, 예.
아니 난 괜찮은데. 야, 이럴 수 없잖아요.
아, 그, 그, 그렇죠, 그렇죠.
약간 생활 연기하면 안 되잖아요.
예. 맞아요. 예.
예.
도둑들 파트 원 하다가 아니?
<laughs>
<laughs> 갑자기, 아니?
아, 아, 역시 근데 범식님은 너무 일단 본인 스스로가 인간 자, 인간 자체가 그냥 귀여운 사람이에요.
남겼는데? <laughs> 이렇게. 예.
예, 귀여운 사람이라 그냥 연기하면서 그냥 다 묻어나는 거예요.
아, 아, 그치. 아, 저는 좀 제 자신이 되게 섹시한 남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죠? 어, 그거도 아 물론 맞죠.
<laughs>
맞는데 이제 당연한 건 섹시한 건 당연하고 이제 저는 그게 없거든요.
아,
저는 섹시와 귀여움 이런 게 없어요.
뭐가요? 뭐예요? 형은, 형은 그 완전 섹시, 도시, 이지적, 뭐 그런, 그런 거에 완전 뭐랄까?
어,
그런 느낌에 완전 이제 특화되어 있는 남자죠.
어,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바로, 바로 받아 먹어야지.
<laughs> 예, 예.
<laughs> 예, 좋습니다.
아, 네.
자, 이번에 그러면 우리가 파트 원 세 번째 트레일러 댓글 한번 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자, 도둑들 첫 번째에서 이 부분 정말 좋아요. 뭔가 두 사람의 관계가 변화의 시작을 약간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음.
마지막 부분에 오백 원 있냐고 물어보는 거 약간 귀엽고 웃기네요. 하, 너무 즐겁게 잘 봤습니다. 네.
어.
또 한번 들어봐야죠.
또 들어봐야죠.
예.
네. 저 오백 원만 아, 아, 아니.
오백 원 말입니까?
아니요. 아닙니다. <laughs> 아, 이 씬, 이 장면이었구나.
이게 예, 그죠, 그죠. 어, 이제 속으로 이제 다른 생각하고 있다가 이제 툭 튀어나왔던.
예. 아, 네네네.
예.
또 오백 원 하니까 생각나는 대사가 있나요?
아, 있어요?
네.
어.
궁금하면 오백 원!
<laughs> 저희가 지금 이제 앞에 모니터가 보이잖아요.
아, 아, 그렇구네. 그 이것 때문에 이렇게.
어, 어, 그렇지. 요거를 이제 몇 개 뽑아서 그냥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아, 아, 현장에서. 그쵸, 그쵸, 그쵸.
예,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네네.
자, 여기 댓글을 좀 보여주십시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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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아, 여기 나오네요. 여기 자, 어,
선우는 데이트가 아닌데 왜? 하지만 아무래도 전무님은 데이트, 데이트라고 생각하고 장소 고른 거겠죠. 구체적으로 어디 가요? 하는 전무님 목소리 무슨 일이에요? 내가 어려워요? 흠, 왜 한마디로도 존잘 연기신가요? 엉엉. 말투가 서로 정중한데도 느껴지는 이런 텐션감 무슨 일인지 진짜 두 분 천재 성우님들이에요. 네. 다 도, 너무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강주환, 하선우, 류주호 삼자 대면 부분은 언제 들어도 숨막히네요. 오, 그 와중에 강주환이 하선우한테 라운지로 오라고 해놓고 아, 친구분이랑 같이 있느라 바쁘시겠네요. 이러는 거 너무 재수없어요. 어쨌든 결국 지 보러 오라, 오라는 거잖아. 네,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삼 분 사십삼 초 나는 하선우 씨와 같이 있고 싶은데 라는 거 이렇게 있었습니다.
음,
한번 이것도 들어봐야 되겠죠?
어, 그러시죠.
네.
갈아입을 옷이 중요한 게 아니라면 모처럼 만났는데 같이 있죠. 나는 하선우 씨와 같이 있고 싶은데.
어, 이 대사 진짜 좋다, 형 목소리. <laughs> 갑자기 새삼 그냥 새삼 그냥 새삼.
아,
아, 이게서 그냥 여기 그냥 그 뭐야 모니터 스피커로도 듣는데 어, 되게 되게 좋다.
아, 예, 아우, 참, 네, 좋습니다.
아무튼 아무튼
어, 여기도 한번 다른 댓글 한번 좀 읽어볼까요?
네. 어, 자, 두 성우님들의 연기는 흡인력이 정말 대단해요. 시간이 흐르는지도 모르고 가만히 듣다 보면 어느새 트레일러가 끝나 있습니다. 어.
아, 네, 네,
아, 그만큼 또 트레일러도 잘 만들어주고 편집을 잘 해주셔가지고 아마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마지막 하선우 나레이션 진짜 좋았습니다.
음, 음,
강주환을 향한 충동적인 마음과 거래처라 거리를 두어야 하는 상황이 적절하게 다 표현되어 들을, 표현되어 들을 때 감정이 너무 잘 이해되었어요.
아, 그랬구나.
아, 어, 근데 여기 뭐 다들 지금 보니까 어, 다 범식님 얘기여서 아,
그렇게 마지막 내레이션이 뭐 이게, 아, 여기 트레일러에 마지막 제 내레이션이 있었나 보네요.
예.
지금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차가운 말투 뒤로 느껴지는 상대방에 대한 호기심이 느껴지는 건 나만 그런 건가요? 어떻게 이런 연기를 하시는 거죠, 네?
어, 이번에는 오, 승화님이네요.
어, 이번에, 아, 이번에 저한테, 아, 어, 어, 나, 아, 저는 이제 별거 없고요.
네, 승화님 말해봐요. 어떻게 이런 연기 하시는 거죠? 네.
그냥 뭐 차가운 말투 뒤로 이제 호기심을 느꼈을 뿐입니다.
아, <laughs> 아, 차가운 말.
<laughs> 예, 아, 그런 거 있잖아요.
네네.
왜 보통 이제 츤데레라고 하잖아요. 츤데레. 약간 말투 되게 차가운데 그냥 뒤로 그러니까 야, 어, 너 치우라고 몇 번 말했어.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너 다치면 어떡하려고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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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이런 거지, 이런 거, 이런 거. 어, 그냥 뭔가 내용은 어, 말투만 차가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이제 그런 거겠죠.
자, 네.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laughs>
어? 뭐야, 저기, 어, 승화님 자다 깨서 목 잠긴 연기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주무시다 일어나신 거 아니죠?
근데 제가 옆에서 봤을 때 살짝 잠, 잠깐 진짜 한 십 초 정도 졸다가 <laughs> 누가 <laughs> 기면증, 아, 기면증이 있어서.
아, 약간 기면, 약간 기면증이 있어서 <laughs> 운전하지 말, 운전하지 말래. 큰일 난대, 큰일 난대요.
<laughs>
네. 이제 파트 원 트레일러는 여기서 이제 저희가 마무리를 좀 해보고요.
네.
자, 이제 파트 투로 좀 넘어가 볼까요?
투. 네. 파트 투 첫 번째 트레일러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어, 알겠습니다.
네. 충동을 주는 남자네요.
충동남이에요, 충동남.
<laughs> 충동남. 난 또 딴 게 허기진 줄 알고.
아, 아, 다른 거가 허기질 타이밍은 아직. 빨리, 아, 와, 야, 너무 좋네.
아, 이게 팬분들의 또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주는 우리 Bambada Yahe 그 스튜디오 제작사 여러분 정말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아, 너무.